사백삼 쪽입니다. 하였고 정미년 봄에 군수 이계석 씨가 향교를 폐하고 사립 홍양, 흥양학교를 설립하는 데 많은 협조를 하였다. 그 다음에도 선생은 혹은 자기가 직접으로 혹은 자녀들을 시켜 간접으로 교회의 원로로 일하는 것이 많이 있었다. 그러나 선생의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 보통 예로 하면 교회 창립의 원훈 장로로 존경을 받는 중에 유력하게 늙었을 선생이 어찌하여 그리 되지 못하고 고향에서 떠났는지, 교회와 인연이 멀어지게 되었는지 그 자세한 설명은 들은 것이 없으나 교회에서 잊음을 당한 것만은 사실이다. 고향을 떠난 것은 가세가 기울어져서 그런 것인가? 그리하면 믿는 자라는 것은 전도자를 그 쓸 때에만 쓰고 늙은 후는 노기처럼 안 돌아보는 것인가? 혹은 선생에게 무슨 부족이 있어 그런 것인가? 노래의 선생을 우리는 접해보아서 아무 그런 것을 보지 못한다. 선생에게 죄가 있다면 재간을 부리지 못하는 것이 죄요. 거짓을 하지 못하는 것이 죄요. 구구한 것을 행하지 못하는 것이 죄다. 선생이 교회를 버린 것은 결코 아니다. 우리 소위 무교의 신자라는 사람들을 찾으시며 또 우리 보기에는 둘도 없는 무교의 신앙이면서도 마지막까지 교회를 버리지는 않았다. 고로 자기는 무교회 주인은 아니라고 하였다. 그렇기에 선생이 교회에서 자리를 잃고 나온 것은 교회 편에서 선생을 멀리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는 이 노장을 보고 측연한 마음을 금할 수 없었다. 나이로 하여 손자에 해당하고 경험으로 하여 유치를 못 면하고 수로 보아 불과 수인에 지나지 않는 우리 무교회 무리를 이 노장이 왜 찾았을까? 적막해서라고 우선 생각이 된다. 마지막까지 말할 동무 없는 것을 한탄했고 만나면 희색이 노안에 넘쳤다. 그를 보면 확실히 고적을 느낀 것이었다. 선한 싸움을 더 싸운 후 용사가 집에 있어 적막을 느낀다. 현대 교회가 전투적 용기를 잃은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결코 고적을 위로하기 위하여서만 아니었다. 우선 얼굴에 수심의 빛이 없다. 그리고 만나면 그저 솟아나오는 말이 샘 같다. 이제라도 성경 토론을 하자면 그저 좋다고 하곤 하였다. 눈은 어둡고 귀는 멀고 입은 어음을 완전히 이루지 못하여도 흉중에는 그저 자라나는 것이 있었다. 그렇기에 항상 대필자를 구했다. 줄이지 않는 양식을 그는 먹었었고 끊이지 않는 생수가 그의 속에는 있었던 것이다. 선생이 성조지와 관계를 맺은 것은 삼십오 년 겨울부터다. 그해 여름에. 사백삼 쪽 끝났습니다.